자, 고추 밑둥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고추를 다 수확할 수 있는데, 이게 풋고추에서 홍고추로 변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 이유는 종자 번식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식물이나 동물은 유전적으로 종자 번식을 하기 위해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나 이 고추나무, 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밑둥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이 모든 영양분들, 줄기에 있는 영양분들, 잎에 있는 영양분들, 이런 영양분들이 풋고추 상태일 때는 홍고추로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풋고추라든지 홍고추 안에 보시면은 고추씨가 들어있어요. 이 고추씨가 종자 번식을 위한 생식 기능이기 때문에 풋고추일 때는 그 씨를 심게 되면은 종자가 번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식물이 이렇게 붉게, 특히 고추 같은 경우에는 붉게 변했을 때 이 안에 있는 고추씨가 노랗게 익으면서 종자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고추 밑둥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풋고추에서 홍고추로 이렇게 붉게 변한 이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이 날씨입니다. 보통 봄, 여름일 때는 이 일조량이 길고 강하기 때문에 모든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서 에너지를 순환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이 잎이라든지 이런 녹색 계열에는 이 엽록소가 있기 때문에 봄과 여름에 같은 경우에는 일조량과 광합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 엽록소의 활동이 좋은데, 이렇게 가을이 되면서 이 일조량이 많이 짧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잎이라든지 이 열매에 갖고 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발생을 하면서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노란색이라든지 갈색, 붉은색 이렇게 단풍이 드는 이유가 엽록소가 변형이 되면서, 그리고 안토시아닌 성분 자체가 생기게 되면은 이렇게 잎이 붉게 되거나 풋고추에서 이렇게 홍고추로 변하게 되게끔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풋고추가 홍고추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첫 번째 종자 번식, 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환경적인 부인, 날씨, 단풍이 물이 드는 것처럼 그런 요인으로 인해서 고추가 붉게 변하는 이유입니다. 당연히 뭐 여러가지 또 다른 부수적인 요인들이 있지만은 요점들이 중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거는 밑둥 같은 경우에는 고추가 서리를 맞게 되면은 삶아져서 사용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서리가 내리기 전에 미리 밑둥을 쳐서 모든 에너지원, 이 풋고추가 되어 있는 것들이라든지 꽃이 핀 것들이 줄기와 잎에 있는 모든 영양분들이 종자 번식을 위해서 고추를 풋고추에서 홍고추로 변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조량, 가을에는 이 엽록소가 변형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안토시아닌 성분 자체가 많이 생겨서 일조량 감소로 인해서 풋고추에서 홍고추로 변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자, 뭐 일단은 올해는 고추 농사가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고,